응? 오히려 좋아 여기서? 어, 뭐야? 어? 야, 이거 카드 뽑기 그 이상한 남자에서 여자로 바뀌었네?
Hi hi.
여성분으로 바뀌셨네.
라돈 중이니까.
남성 유저를 위한 변화인가?
아니야, 라돈 전에도 없었어.
어? 나왔다. 나왔다. 빨간 장판. 나이스, 좋았어. 금리빨? 좋았어. 너무 건성건성인데? 이 여성분은 한 손으로 길이를 하네. 두 손으로 해야지. 핫. 뭐야, 뿜었다. 담배 연기 뿜었다.
어디 어디 어디지?
뭐야? 담배 연기 뿜었는데? 아, 뭐야, 씨. 담배 연기 뿜으면은 금리빨이라고 한 거 아니냐?
아니?
담배 연기 뿜었는데 금리빨 아니라서. 뭐지?
해골 연기 뽑으면 금리빨이야.
아, 해골 연기 뿜으면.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겠네.
모르겠다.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씨야.
아, 왜 그렇지?
아, 씨야. 너무, 너무 사실묘사가 돼 있어, 이 새끼가.
야, 기다려봐.
가보자.
야, 친구야.
나이스! 3개 중에 하나 나오면 개이득입니다.
야, 수술이 왜 없대? <laughs> 너도 없냐?
이거 확률상 10개 중에 하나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야,
영혼까지 끌어모아야 돼. 영혼까지 될 거야.
또 한 번 더. 오, 나이스! 뭐야, 잘 뽑히고 있어? 오, 나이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죠, 형? 3점법? 실패를 안 하네, 지금?
야, 가지고 놀아라.
응?
뭐야?
가지고 놀아라.
나가. 아주 누르라고.
뭐야? 또 성공이네? 또 성공이에요.
이게 뽑을랬는데 안 나오더라.
진짜 안
쩔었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뽑혀? 뭐야? 미쳤네?
익명이 떴을 때 의심이 갔습니다.
어, 뭐야?
익명으로 뽑을 사람이 몇 없거든요.
아니, 계속 성공해! 뭐야, 이거?
눌러서 그래서 10초 만에 나왔길래.
계속 나오는데? 뭐야, 이거? 어, 뭐야? 3개 중에 2개 성공. 실패 한 번도 안 나옴. <laughs> 이거 10호. 어, 드디어 실패했다.
대청에서 발송한
알았어, 씨.
아, 저 동그라미가 해골로 딱 변해야 그게 영웅 나오는 그거구나.
기경이다.
내가 길
응.
아직 다 때렸어.
이게 감들었구나.
장판 나와라.
너 옷 존나 이뻐. 뭐야 이거.
이거
대흑장로.
형, 왜 저를 때리세요? <laughs>
나이스 대흑장로. 일단 장판 하나 가져갔고.
들어왔다. 때림장님.
나이스. 일단 장판 하나 가져갑니다. PVP 40명 중 1, 데미지 reduction 무시 1, MP 물약 회복약 1, 마법증폭력 1,
1은 내가 죽일 거지? 잘 먹어.
이 어디 안 보여주신가요?
마법 데미지 1, PVP 마법 데미지 1.
아니 귀찮은 거야.
개꿀 좋습니다.
그러면 돼. 너 그래 하지 마.
응.
그냥 하지 마봐, 어쨌든.
힐은 줘야지, 힐은 줘야지.
아이씨, 대흑장로.
내가 이렇게 각 이 정도 떨어질.
전성 10초.
아, 대흑장로만 3마리. 아. <clears throat> 해볼까? 아까 그대로 3전법 갑니다. 그대로 아까 3전법 했던 대로 그대로 갑니다. 영웅 제작 뽑기권 뽑은 것처럼 3전법. 오늘 3전법이 맞아 있어. 어? 라돈의 분노를 대여했다고? 어? 2전법 해볼까? 2전법.
나이스. 이전법이다 오늘. 와, 맞아있어. 라돈이 이미 맞아있어.
아이, 딱 봐도 카피다.
나이스. 좋았어. 핫! 두 마리 나이스. 3전법이구만. 역시 3전법이었어 오늘. 하는 사람들 오늘 다 망했다고요? 난 망하지 않지. 이것 봐! 한 마리 나왔쥬? 숨소리를 한번 들어야 돼. 나이스. 이미 한 마리가 바로 나와버렸지. 두 마리! 나이스. 두 마리 봤죠 형님들? 3전법이에요 오늘은. 갑니다. 일단 3전법 갑니다. 일단 자, 3, 2, 1 갑니다. Go! 좋아. 3전법 갑니다 오늘. 히! 소리 바로 나왔어요. 제발. 제발. 아직 몰라. 아, 잠겨있나? 아, 진짜. 아, 제발.